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대표작 최후의 만찬, The Last Supper. 이 벽화는 천사백구십오 년부터 천사백구십팔 년 사이 밀라노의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에 수도원 식당벽에 그려졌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신할 것이라고 말한 순간을 포착하고 있죠. 화면 중앙에는 예수님이 차분하게 앉아 있고 양옆의 제자들은 놀라움과 혼란의 표정을 지으며 서로를 바라봅니다. 유다만은 어둠 속에 몸을 숨기듯 뒤로 물러나 있고 탁자 위에 빵과 잔이 긴장감을 더합니다. 다빈치는 이 작품에서 원근법과 공간감을 능숙하게 구사해 벽화가 본당의 연장이 된 듯한 착시를 창출했습니다. 이탈리안 르네상스. 그리고 예수님을 중심점으로 모든 선들이 모이게 구성해 관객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중심에 머물게 하는 구성을 완성했죠. 이 한 장의 장면은 단순한 식탁이 아니라 믿음과 배신, 인간과 초월이 교차하는 순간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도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